오늘은 어제 민주노총 대의원대에서 있은 그 민주노총의 경사노위 참여 거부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민주노총은 대의원대를 열어서 경사노위, 말하자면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 참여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는 대의원대가 열렸는데 무려 10시간 이상 아주 격론을 벌였다고 합니다. 오후 2시부터 밤 12시 넘어까지 격론을 벌였는데 뭐 여러 가지 말하자면 중재안도 나오고 이랬는데 다 그것이 거부돼 가지고 결국은 경사노위에 참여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이 났다고 합니다. 이 국민 여러분, 제가 볼 때는 민주노총이 참여할 이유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경사노위에 참여하지 않아도 이 문재인 정부가 민주노총의 요구를 다 들어주니까 뭐하러 참여하겠습니까? 이 민주노총의 이 불참은 뭐 그것 자체로서 굉장히 잘못된 일이지만, 그러나 다른 한편 이에 대한 책임은 사실 문재인 정권한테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이 며칠 전에 그 크게 보도된 것을 보셨겠지만은 지난 25일 날 문재인 대통령은 그 민주노총, 한국노총, 이른바 양대 노총위원장을 청와대로 오라 그래가지고 만나서 경사노위 참여를 말하자면 권유했습니다. 왜 그럽니까? 저는 그걸 보면서 아, 이 민주노총이 참여하지 않겠구나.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굳이 그 참여를 권유하려 그러면 경사노위 위원장이 민주노총에 뭐 가든지 위원장을 만나든지 뭐 간부들을 만나든지 참여를 독려하면 되지, 대통령이 말이죠, 나서가지고 그 참여하라고 말이야. 또 지난번에 이미 그런 말 했거든요. 근데도 또 그래서 하는가. 즉 과잉 대접을 하니까 민주노총이 참여하겠습니까? 또 지금까지 참여하지 않아도 계속 민주노총의 요구를 다 들어주었거든요. 그렇지 않아도 어제 그 대의원대에서 참여하는 것보다는 말하자면 이 강경투쟁이 더 효과가 있다, 이런 또 이 주장이 사실상 그것이 관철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참여하지 않은 겁니다. 물론 민주노총의 이 경사노위 불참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겁니다. 왜냐하면 자기네들은 참여하지 않는 이유가 뭐 지금 당장은 두 가지인데, 하나는 탄력 근로제 기간을 확대하려는 방침을 정부가 갖고 있으니 그거 철회하라 이거야. 철회하지 않으면 참여하지 않겠다. 철회하고 안 하고 그 기간을 얼마나 하느냐는 그 회의에 말하자면 경사노위에 참여해서 자기네들 견해를 말해야 됩니다. 참여도 안 하고 그냥 그 철회하라. 그럴 것 같으면 경사노위 그 말라고 열립니까? 다 그 안건도 없는데 말라고 열립니까? 그거? 그러니까 이 민주노총의 이런 자세는 근본적으로 대화를 거부하는 자세입니다. 대화를. 그런 점에서 아주 굉장히 비난받아야 됩니다. 제가 이것을 지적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대화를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이 정부가 끌려다녀서 되겠습니까? 대통령이 끌려다녀서 되겠습니까? 이거는요, 민주노총과 대통령과의 문제가 아니라 이는 국가의 국민의 이 자존심의 문제입니다. 민주노총 조합은요, 5천만 국민 중에 한 70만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요즘은 좀 늘어서 한 80만 명 된다 그러는데 80만 명이라 하더라도 전체 노동자의 4%밖에 안 됩니다. 또 국민 전체로 따지면은 그거는 뭐 아주 1%도 안 되는 수치 아닙니까? 그런데 거기에 이 정부가 대통령이 끌려다니면 되겠습니까? 이러니까 민주노총의 이 말하자면 초고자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정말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민주노총과 같은 이런 말하자면 이 집단적인 이기주의자들이 횡포를 부리는 데 대해서 이걸 막으려고 그러면 정말 이런 정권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제대로 된 정권이 들어서야 된다. 저는 이런 생각을 간절하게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요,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 민주노총이 왜 거부했냐, 두 가지 때문이랍니다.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탄력 근로제 기간을 좀 지금은 3개월로 되어 있는데 이걸 좀 늘리려고, 말하자면 6개월이나 또는 1년으로 늘리려고 하는 겁니다. 이와 관련해서요, 탄력 근로자라는 건 뭐냐면 바쁠 때, 한가할 때는 좀 놀게 해주고 그 노란 그 시간만큼을 바쁠 때 그 시간만큼 일 쉬게 했다는 겁니다. 이게 뭐가 그렇게나 나쁜 겁니까? 회사 입장에서, 또 자기들 입장에서 이 회사가 남의 회사입니까? 자기 회사 아닙니까? 자기 회사에서 그 일거리 없을 때 좀 쉬었다가 일거리 많으면 시간을 좀, 그렇다고 또 이걸 막 무작정 밤새워 하는 것도 아닙니다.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. 그것을요 거부해가지고 말하자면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이 회의에도 자기네들 아주 근본적으로 참여하지 않겠다. 이거는 보통 오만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이런 오만한 것을 국민 여러분, 우리가 보아 넘겨서 되겠습니까?
저 장기표가 저는 사실 재야 출신으로서 민주노총 만드는데도 저도 상당한 역할을 저는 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그때 당시와 지금은 아주 이 민주노총이 변해도 보통 변한 게 아닙니다. 이기심에다가 아주 이 오만해졌거든. 이걸 용납하면 안 됩니다. 이거를 제대로 만약에 이 질을 들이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이건 법대로 해야 됩니다. 근데 문재인 정권이 그렇지가 못하다 이거예요. 그렇지 못한 거는 조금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, 또 하나 반대하는 거는요, 최저임금위원회의 구성과 관련된 겁니다. 이거는 이제 전에는 그냥 사용자라는 말도 맞지 않아죠. 무슨 사람을 사용합니까? 경영자 대표, 그리고 또 노동자 대표, 또 공익 대표, 또 뭐 정부 대표 이래가지고 이 최저임금을 결정했는데, 이걸 이제 이원화를 하고 또 공익위원들이 그 최저임금의 범위를 제한하는 건데, 이제 먼저 제시하고 그 범위 내에서 말하자면 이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하도록 하는데, 이것도요 전혀 잘못된 게 아닙니다. 또 다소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정도는 참아야 됩니다. 국민 여러분, 요즘에 얼마나 살기 어렵습니까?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? 민주노총이 이렇게 하는 거는 자기네들이요 너무너무 배가 부르니까 경제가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전혀. 그리고 그래서 그 정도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. 또 더욱이 최저임금이 민주노총과 관계가 없는 건 아니지만 사실요 연봉 평균 7,400만 원. 보통 민주노총 조합원들 가운데 연봉 9천만 원, 1억 이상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최저임금이요 별로 자기네들의 한테 별로 관계도 안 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말이죠. 이 강경한 자세를 취하는 것은, 이것은 즉 노동자의 권익을 찾기 위한 것이 아니라 민주노총이 얼마나 힘이 있는가 하는 것을 과시해 보려는 저는 오만에서부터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 여러분, 이 오만을 우리가 보아넘겨서 되겠습니까? 민주노총이 뭡니까? 민주노총이. 이 나라에는요, 법도 없고, 그리고 정부도 없습니까? 그리고 또 국민은 없습니까? 또 다른 조직은 없습니까? 단호하게 대처해야 됩니다. 대처하는 게 뭐냐? 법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그래서 민주노총이 참여하지 않으면 않는 대로 하면 되는 거요. 그걸 왜 못하느냐 얘기야. 그거를. 더욱이 민주노총이 노동자의 대표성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. 또 정부도 좀 그걸 좀 생각해가지고 이번에 최저임금위원회 결정하는 데는 민주노총과 한국노총 대표만이 아니라 비정규직, 또 여성, 청년, 즉 저임금 노동자들의 대표들도 좀 참여시키려고 그랬습니다. 그게 옳습니다.
근데 그래서 이 대화를 거부하는 사람들, 그걸 참여시키기 위해서요, 이 문재인 정권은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말하자면 탄력근로제 이 기간 확대 문제와 관련해서는 작년 9월경에 이미 여야 정부가 연말까지, 즉 지난 연말까지 이거를 말하자면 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합의까지 해놓고 민주노총의 경사노위 참여를 기다린다 해가지고 계속 연기해온 겁니다. 대한민국의 국정이 민주노총 하나 때문에 이것이 지체돼서 되겠습니까, 이게? 그 다음 또 심지어는 그 문성헌 그 경사노위 위원장의 말에 의하면 민주노총 때문에 경사노위의 구성을 6개월 동안 늦췄다는 겁니다. 국가기관을요, 어떻게 이렇게 민주노총이 참여를 기다려서 6개월 동안 늦추는 이런 정권이, 이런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, 이게? 그래서 이 민주노총 불참이 문제가 아니라 민주노총을 대하는 이 문재인 정권의 저자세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은 반성해야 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이런 이 저자세를 정말로 청산해야 됩니다. 그래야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가 있지, 그렇지 아니하면 문재인 정권은 국민으로부터 정말 규탄받아야 됩니다. 그것도 이미 또 규탄해야 됩니다. 이런 자세에 대해서. 결국 이것도 결국은 우리 국민들이 말하자면 깨어 있어서 제대로 사리분별을 해서 민주노총의 저러한 이기적인 태도와 또 이 오만함에 대해서 국민적인 분노가 있어야 저는 된다고, 그래야만 이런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앞으로 이런 이 국민적인 각성, 또 분노, 또 저항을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민주노총의 말하자면 경사노위 참여 거부 결정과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